이 사람들은 직감이 아주 셉니다. 직감이 세서 직감도 무진장 잘 맞아요.
네.
그런데다가 외국으로 바다 건너 나갈 일이 있다. 나가서 거기서 좋은 소식을 물고 들어온다. 그리고 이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들 계시죠? 이제는 날씨도 자꾸 더워지고 있죠.
네, 맞습니다.
예, 자꾸 계곡이 생각나는 그런 계절이네요.
아, 맞아요, 선생님.
그렇죠? 예.
자꾸 어떻게 보면은 좀 차가운 시원한 것들이 생각나는데 오늘은 또 이제 저희가 시원하게 2025년 을사년 하반기 호랑이띠 분들 운세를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맞아요. 네. 네네.
그 중에서도 1974년생 52세 갑인생 분들입니다.
갑인생. 예.
네, 이분들 신적으로 봤을 때 운세가 좀 어떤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갑인생. 52세 갑인생. 갑인생이라. 또 말 그대로 갑인생이라.
네,
천하의 내가 최고지 뭐.
그쵸.
말할 것도 없어.
네,
또 아주 그냥 보수 기질이 있죠, 이분들은.
네,
그다가 성격도 아주 강합니다. 나를 따르라야.
음, 네, 음, 네,
나를 따르라. 이런 성향도 있고, 또 목기가 강하니, 이게 이제 천문도 열려있는 상태라서 이 사람들은 직감이 아주 셉니다.
네, 음,
직감이 세서 직감도 무진장 잘 맞아요.
네,
그런데다가 또 되게 직선적이야.
음, 네,
화끈하지, 이제 성향이. 그러니까 보수 기질이 있으니까 어떻게 해서 화끈하다 말이야.
네,
그리고 또 한 의리 한다 말이야. 그리고 또, 만사를 있는 그대로를 얘기해. 아주 솔직해.
네,
음흉하게 가슴에다 이렇게 해서 모사를 부리고 이러는 건 죽어도 못해.
음,
그런데다가 아주 기분파란 말이야. 누가 나한테 막 비율을 맞추고 이러면 홀랑 다 넘어가.
네, 음,
그래서 간쓸게 다 내주고 막 그래.
음,
그리고 이제 어쨌거나 이 갑인생들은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옆에서 나를 칭찬하고 내 비율을 맞추고 나한테 사바사바 하고 이러는 사람들한테 너무 쉽게 잘 넘어가고 이용을 잘 당해요.
음, 음,
그래서 이 사람들 갑인생인 이분들이 제일 주의할 점은 그거야.
네,
나한테다가 충고를 하고 나한테다가 조언을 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 말에 귀를 열어야지 인생이 실패가 없어.
네,
근데 이분들은 그거 자기한테 쓴소리 하면 네가 뭔데?
음, 음, 네,
그리고 끊어. 너 앞으로는 아는 척 하지 마.
네,
딱 이렇게 하면서 단절을 해버린단 말이야.
음,
근데 나한테 아부하고 나한테 아부하고 사바사바하고 막 나한테 막 그러는 사람한테는 다 줘.
네.
간도 주고 쓸개도 다 주고 그러다 보니까 인생의 쓴맛을 많이 보지. 인생이 살아가면서 이 사람들은 굴곡이 엄청 세단 말이야.
음. 네.
누가 이 양반이 인생을 굴곡이 세게 하느냐면 자기 자신이 스스로 자기 자신을 그렇게 만들어.
음.
기운이 영향을 받는 것도 아니고, 뭐랄까, 내 자존감을 부추기면 그냥 걷잡을 수 없이 넘어가는 거.
네.
그거를 조심하셔야 된다. 그걸 조심하지 못하면 인생이 항상 돈은 내가 힘들게 내 머리로 내 직감으로 벌어서 남 좋은 일만 시키는 거야.
아. 네. 음.
내 주변에 있는 뭐라 그래, 똘마니들, 그 양반들 걷어먹이다가 나는 내 등골이 빠져.
음. 네. 음.
그러니까 그런 거 조심하셔야 된다.
음.
그리고 뭐 만사를 좀 자제력이 있어야 돼.
네.
열린 마음으로 귀를 활딱 열고 사람들이 얘기를 하면 그 얘기를 끈기 있게 좀 듣고 좀 새기고 이래야 되는데 그걸 못해.
음. 네.
그리고 누가 나한테다가 아주 명령을 하면 아주 싫어라 해.
음. 음.
내일에 감나라 대추나라 하면 아주 그냥 죽이고 싶어.
음.
그러다 보니까 그런 보수적인 기질이 있으니까 이분들은 뭐를 벌려도 크게 벌려.
네.
그래서 사업가들이 또 의외로 사업가들이 많단 말이야.
음.
네, 누구 밑에 가서 일 못해.
네.
그리고 또 자영업, 나홀로 사업, 자영업. 도 아니면 뭐야. 아주, 그러니까 이런 성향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걸 하는 사람들이 많다.
음. 네.
그리고 또 되게 활동적이야.
음.
그러니까 막 그냥 호랑이가 서론을 달린다 생각해봐. 얼마나 활동적이냐고.
그렇죠. 맞아요.
엄청나게 활동적이고, 그리고 만사에 아주 당당해.
네. 음.
당당하고. 그리고 어쨌거나 되게 또 그런 면 쪽으로 놓고 보면 자기한테는 아주 엄해.
음.
자기한테는 아주 엄하고 자기한테는 바늘 하나도 안 들어갈 만큼 그렇게 아주 독하게 굴면서 아주 자기를 내 주변에 있는 부하 직원이라든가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든 챙긴단 말이야.
음. 음.
악착같이 챙긴단 말이야.
음.
그러니까 완전 이렇게 지도자적인 성향을 많이 갖고 있지.
네.
그러니까 오너인 성향을 많이 갖고 있는 사람들이 많단 말이야.
음.
그래서 또 사업적으로도 융통성도 좋아. 그리고 말주변이 좋아, 이 양반들이.
네. 음.
그래갖고 말로써 할 수 있는 인들은 이 양반 앞에 가면은 안 넘어가는 사람이 하나도 없을 정도로 말주변은 아주 대단하신 분들이고, 또 그런 면이 있는 한편에 또 되게 몽상가적인 기질이 있어.
음. 네.
아주 몽상가적인 기질이 있어 좀 4차원적인 사람들도 많단 말이에요.
네.
그리고 이 양반들은 누가 뭐라 그래도 되게 아랫사람을 잘 거느리고 아랫사람들을 잘 통솔한다는 그런 공통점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완전 보스야, 대장.
네.
근데 이 양반들도 그래요.
네.
그런 뭐 자존심, 자존심과 나한테 아부하는 사람, 그런 사람들을 좀 신중하게 골라서 사귀면 인생에 실패는 없고 성공하는 사람이 많다.
음. 네. 음. 네. 음.
그리고 또 이분들은 어떠냐면 완전히 최상류층과 최하류층으로 나눠.
음. 네.
그 두 가지야.
음.
<laughs> 두 가지.
뭔가 극과 극인.
<laughs>
네.
그런 성향이 강하다고 보면 되지.
네.
그래서 이분들도 이제 이분들도 한 3년 세력이 별로 좋지가 않았어.
음.
주변에 이제 경쟁자도 많고 뭐라고 해야 되나, 내 힘을 많이 빼야 되고, 고만고만한 잘난 놈들끼리 잘난 놈들끼리 잘라서 서로 티격태격하는 그런 성향이 있었기 때문에 한 3, 4년은 힘들었다.
네. 음.
3, 4년은 힘들었지만 올해부터는 어떠냐면 이분들도 바빠.
음. 음.
왠지 모르게 물 들어온 것 같아.
네.
그래서 왠지 열심히 노주면 뭐가 대박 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막 든다고.
네.
그래서 올해 특히나 1, 2월생들 이분들은 있잖아요. 내 지인과 내 주변인과 내 가까운 형제와 이런 분들하고 시비 쏟게 조심하셔야 돼.
네.
그거 잘못하다 보면 그거로 인해서 잘못하면 구설이 심하게 와.
네. 음.
심하게 와서 내 자신의 내 자존심이 바닥으로 떨어지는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1, 2월생들은 내 주변 사람들을 좀 조심하셔야 된다.
그 뒤통수를 맞지 않게.
예, 정말 조심하셔야 된다.
네.
그리고 이제 4월, 5월생들 이분들은 올해는 어떠냐면은 나 자신이 빛나.
음.
나를 막 빛나게 해주는 사람들이 막 있어.
네.
나를 막 빛나게 해주고 막, 내가 막 뭐 손만 대면 뭐가 잘 돼, 막 이상하게 잘 돼, 막.
음.
그리고 막, 영업장을 갖고, 내가 사업체를 갖고 있다면 생각지도 않게, 옆에 사업자 저거를 내가 인수하고 싶은데 속을 새기고 안 해주고 이랬던 것이 생각지도 않게 쉽게 그냥 후딱 뭐 돼.
네.
그래서 내 사업장이 늘어난다고 보면 돼.
음. 네.
그러면서 내가 적극적으로 나서서 뭐 사업을 투자를 하던 사무실을 확장을 하던 이런 식으로 해갖고 직원이 더 들어오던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내 삶이 늘어난다. 내 재산이 늘어난다.
음.
그렇게 보시면 되고, 또 이제 7월 8월생들, 7월 8월생인들은 올해는 어떠냐면은 이제 그 자기가 무진장 바쁘단 말이야.
네.
올해는 바빠서 여기저기 갈 일도 많고 내 힘도 빼야 되고 정신도 많이 소비를 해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 어떤 상황이 걸리냐면 사기수가 들어와.
네.
너무 바쁘게 왔다리 갔다리 하고 막 이 사람 저 사람 만나고 막 이러다 보니까 아까도 말했듯이 아부하는 사람, 이게 그러니까 이 사기꾼이 붙는다는 얘기야.
네.
쓸데없는 거야. 막 포장을 해서 얘기를 하면서 나를 막 부추기니까 거기에 홀딱 넘어가고 크게 손실이 와.
음,
크게 손실이 오니까 절대로 그 나한테다가 사바사바하고 나 최고고 당신 뭐 어쩌고 이렇게 좋은 소리 하는 사람들은 그 사람은 나한테 돈 빼가고 나를 망하게 하려고 옆에 온 사람들이니까 정말 조심해라.
음, 피해라. 독이 된다. 네.
그렇지 않으면 큰일 난다.
네.
그리고 이제 10월, 11월생들 이분들은 올해 어떠냐면은 가만 누워 있다가도 가만 누워 있다가도 뭐라 감이 떨어진다고 해야 되나?
네. 음, 네.
행질수가 있어. 생각지로 행질수가 있고 또 생각지도 않게 저 주변 사람들이
네.
아랫사람이지. 그동안 내가 베풀었던 사람들 있잖아. 내가 거두고 베푸는 사람들이 보은할 일이 있어.
네. 음, 네.
보은할 일이 있고 또 어떠냐면은 또 외국으로 나갈 일도 있어. 뭐 사업차, 영업차든 어쨌든 간에 외국으로 바다 건너 나갈 일이 있다.
음, 음,
나가서 거기서 좋은 소식을 물고 들어온다.
음,
그리고 이제 3월생들, 6월생들, 9월생들, 12월생들 이분들은 이제 이 3월, 그러니까 3월생인 분들은 어떠냐면은 이 저거 해야 돼.
네. 네.
구설 12를 조심해서 하셔야 돼. 누가 뭐라 그래도 구설 12가 있으면서 간질수가 들어오니까 조심하셔.
음, 네. 음,
조심하시고 6월생들은 어떠냐면 올해는 괜찮아.
음,
이분들은 올해는 상당히 괜찮다고 보면 되지.
네.
기인의 도움이 있어.
음,
자다가 진짜 떡이 떨어져 이 사람들은.
네. 음,
그리고 이제 9월생 분들도 이분들도 그래. 12수 조심하셔야 돼.
네. 음,
12수. 특히 형제간에 12수 조심하셔.
네.
형제간에 12수 조심하지 않으면 형제로 인해서 잘못하면 소송까지 걸릴 일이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돼, 형제간에.
음,
그러니까 재산 문제든 뭐 그런 금전 문제로 갖고 12수가 상당히 들어와요.
네.
그러니까 그거 조심하시고 12월생들은 그래요.
네. 음,
발에 있잖아.
네.
발에 모터 달렸다고 해야 되나?
음,
그렇듯이 바빠. 잠잘 새도 없이 바빠.
음,
잠잘 새도 없이 갈 데도 많고 나를 찾는 데도 많고 그래서 무진장 바쁘니까 이 양반들도 과로 조심할 필요가 있어. 아주 재물은 있잖아. 바쁜 만큼 재물이야.
네.
12월생들은.
음,
그러니까 단 몸을 좀 꼭 과로를 조심해라.
음,
나이가 있으니까 과로를 조심해야 된다. 그 과로 내서 쓰러지면 평생 고질병이 되니까 그러니까 잘 시간 안배를 잘 하시라.
음.
그러면 괜찮다.
음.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갑인생들은 올해 아주 바쁘다.
네.
바쁘니까 바쁜 만큼
음.
열심히 움직이시고 또 열심히 사시고 또 주변에서 나한테다가 아부하는 사람들은 저거는 왼수야.
음.
나를 수렁으로 끌어 넣으려고 온 악연이야 이렇게 생각하시고 쓴소리를 달게 받으시고 단소리는 멀리 하세요.
음.
그러면 괜찮습니다.
좋습니다.
네.
호랑이띠 분들 더 궁금하신 내용이 있다면은 영상 댓글 하단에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많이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네.
오늘도 영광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